자, 반갑습니다. 계속 이어서 할게요. 자, 지금 우리가 열의 이동을 막는 단열에 대해서 공부를 하게 될 텐데, 뭐 열이 잘 전달되는 방법 세 가지에 대해서는 우리가 배웠습니다. 전도, 열이 전달되는 방법, 대류, 또 전달되는 방법, 복사 이렇게 공부했단 말이죠. 그런데 대류, 전도, 복사로 열이 이동을 하는 거 우리가 이용을 할 수 있습니다. 뭐 라면 끓여 먹는 냄비라든지 물을 끓인다든지 여러 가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때에 따라서는 열의 이동을 막아야 할 때가 있어. 자, 우리 요즘은 겨울인데 여러분들 패딩 옷을 많이 입잖아요. 패딩 옷의 가장 기본적인 내용은 뭐냐면 내 몸에 있는 열이 바깥으로 전달이 안 되도록 차단하는 기능이에요. 단열이에요. 이걸. 이런 기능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온하는 경우도 있어요. 보온하는 경우도 있고 보냉하는 경우 있으면 냉기를 보존한다 이런 얘기야. 그럼 이렇게 하려면 단열을 해야 돼. 단열. 열을 차단시켜야 돼요. 자, 그래서 여름철에 얼린 음료수가 얼지 않도록 하려면은 보냉 주머니를 이용하는 거야. 차가운 기를 보관해야 되잖아. 녹아버리면 안 되니까. 보냉 주머니는 외부의 열이 음료수로 전달되는 것을 막는 거야. 이와 같은 열의 이동을 막는 걸 우리는 단열이라고 한다. 단열. 단열에 대해서 지금 공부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효과적인 단열이 어떤 것이냐, 이걸 알아보려고 하는 거야. 누가 효과적으로 열을 잘 차단시키느냐. 그래서 첫 번째 보니까 어떻게 준비했는가 봤더니 비닐랩 한번 쌌어. 비닐랩. 종이 한번 쌌어요. 손수건 한번 쌌어요. 알루미늄 포일 통 전체를 감았어요. 그냥 있는 거 뭐 이렇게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실질적으로 실험한 결과의 온도를 이렇게 조사를 해서 결과로 냈단 말이죠. 자, 그러면 그 내용을 한번 얘기 들어볼게요.
생수통 한 개는 왜 그대로 두었을까?
자, 그대로 두었을 때는 평상시 그대로 냈을 때는 온도가 어떻게 변하는가를 보는 건데, 이 실험의 기본이 뭐냐면 물을 넣는 거야. 4도씨 물, 4도씨 찬물을 넣어요. 이 부피가 가장 작은 물을 넣어요. 생수통 4개와 나머지 생수통, 생수통 4개와 나머지 생수통 1개에 4도씨 물을 가득 채운다. 그리고 20분 동안 온도 변화를 관찰하는 거야. 그랬을 때 온도 변화가 가장 작을까 어느 것일까 실험을 했다. 이거 결과는 여러분들이 이제 결과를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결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된 거야. 지금 여러분들이 이 봤을 때 알루미늄 포일로 감싼 통 있잖아요. 얘가 처음에 4도씨였는데 맨 마지막에 5.2도, 1.2도가 늘긴 했어요.
근데 나머지 것들을 보면 8.7, 6.7, 5.7, 5.82가 가장 높아요. 그러면 가장 낮은 온도의 변화를 보이는 게 알루미늄 통이네. 그래서 알루미늄 포일로 감싼 생수통의 온도 변화가 가장 적다. 이렇게 우리가 실험 결과를 분석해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이걸 통해서 우리가 단열에 필요한 것은 어떤 물질이냐, 뭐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단 말이죠. 그럼 왜 얘는 적은 온도 변화가 나타났느냐? 왜 그럴까요? 왜 온도 변화가 작았을까요? 바로 알루미늄 포일이라고 하는 녀석이 공기 중에 열을 받아들이지 않아요. 생수통 물속으로 열을 공기 중으로 잘 방출하지도 않고 들어가지도 않고 나오지도 못하게 만들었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자, 요 내용은 닫고 다시 오른쪽으로 가볼게요. 자, 결과를 써놨어요. 비닐랩, 종이, 천, 알루미늄 포일로 감싼 생수통에 든 물은 그대로 둔 생수통 물보다 온도 변화가 작게 되었는데 뭔가 이제 감싸니까 열의 이동이 좀 방해가 되었다. 이런 얘기죠. 열의 출입을 막기 때문이다. 그러면 알루미늄 포일은 복사, 열이 직접 전달되는 열의 전달을 막는데 효과적이다. 자, 공기에서는 열의 전도가 매우 느리게 일어나기 때문에 수건이나 스타이로폼, 솜과 같이 내부의 공기를 많이 포함한 물질은 전도가 잘 일어나는 열의 전도로 일어나는 열의 전달을 막는다. 전달을 막는다. 열의 이동을 막는다. 누구? 공기를 많이 포함한 물질. 자, 우리 겨울철에 패딩을 입는 옷도 이유도 패딩 속에는 공기가 많이 들어있어요. 물론 거위털, 오리털 상관없이 털이 들어가 있다면 깃털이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그쵸? 깃털이 있으면 깃털이 이제 서 있을 때 요 자체 쭉 있다 보면 요 사이에 공기들을 머금을 수 있는 장치가 된 거예요. 공기를 많이 포함할 수 있는 상태가 바로 패딩이에요. 그러면 이놈이 결국은 단열을 한다. 우리가 단열을 하는 가장 교실에서 찾아보기 좋은 게 이중창이야. 이중창은 창문이 하나 있고 또 다른 창문이 있는데 이 사이에 공기를 집어넣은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럼 해가 쨍쨍쨍쨍 내리쬐을 때 이중창을 들러서 교실로 들어오는 빛을 보면은 이 안에 이중창 안에 이 안에 공기가 이미 열이 직접 전달되는 복사를 다 차단해요. 웬만하면. 그 안에를 온도 변화를 적게 만드는 게 바로 이중창에 그 사이에 들어있는 공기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공기가 단열의 효과가 가장 좋다. 이게 결론으로 나와 있는 거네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보온병, 온도, 열을 보온한 걸 원래 보열병 이렇게 해야 되는데 보온병이라고 그랬어요. 온수를 이렇게 잘 보관한다 이런 의미로 전도 대류 복사로 일어나는 열의 전달을 막아서 내용물의 온도 변화를 적게 하면서 온도를 유지하는 거예요.
그럼 이 안에다 이제 뭔가 따뜻한 물을 넣었잖아요. 그럼 이 사이에 요 틈이 여기 진공을 만들어요. 여기 두 개 층에 진공을 만들어 갖고 진공 사이에 전도나 대류에서 열 차단이 안 되게, 진공은 공기가 흘러가는 게 없으니까 대류가 일어나지 않겠죠. 그렇죠? 대류 현상, 그리고 아예 그냥 전도 현상을 다 차단시켜 버리고, 여기를 은도금을 하는데요. 도금을 해버리면 이 안에 있는 열이 직접 이렇게 전달됐다가 되돌아옵니다. 반사 다 시켜버려요. 열의 이동을 막아버립니다. 반사시켜서. 그리고 이제 이중벽도 역시 마찬가지 전도로 빠져나가는, 열의 전도하는 방법에 의해서 열이 이동하는 걸 빠져나가는 걸 막는 것이 바로 보온병, 보온냉병 이런 거 원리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생활에서 냉난방 기구 사용하는 거, 요거 잠깐만 이 존으로 들어가 볼게요. 취소. 여기서 두 번째로 한번 가볼게요. 지금 이게 그 부엌용 장갑인데, 이게 플라스틱 같은 경우 열 전도가 적습니다. 그래서 뜨겁지 않게 된 거죠. 원래 이 맨손으로 잡았다간 사람 손이 다 되겠죠. 돼 있는데 그거 이제 고무로 손잡이 갖다 놓으면은 안전하게 열 전도를 막아주는 이 고무가 열 전달을 잘 못해. 그러니까 손이 좀 안전하겠죠. 그 다음에 뭐 음식물 배달할 때 여기다 스타이로폼 갖다 놨는데, 스타이로폼 같은 경우 있잖아요. 알루미늄 소재 되어 있는 복사로 열이 빠져나가는 걸 막아주는 거. 이것도 그런 경우가 있죠. 자, 그래서 냄비에서 안전하게 손잡이라든지 스타이로폼 우리 일상생활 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 다 열의 이동을 막아주는 것, 단열하는 것, 효과적으로 우리가 열을 사용할 수 있도록 막아주는 것. 자, 냉장고에 관한 얘기가 하나 나왔는데, 자, 이야기 한번 들어볼까요? 이 녀석. 자,
냉장고 내부에서는 대류가 잘 일어나야 전체가 골고루 시원해져. 냉장고에 음식이 너무 많으면 대류가 일어나기 힘들지.
그러니까 냉장고에 음식을 가득가득 채우면 대류가 안 일어나서 음식이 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냉장고 안에는 적정량의 음식을 집어넣어야 된다는 얘기네요. 대류를 위해서.
냉장고 내부로 열이 들어오면 안 되니 단열이 잘 되도록 해야지. 그러기 위해 냉장고 문을 꼭 닫아 외부에 따뜻한 공기가 들어오는 것을 막아야 해.
자, 냉장고 문을 꽉 닫아야 된다. 냉장고 문을 닫지 않으면은 열의 이동이 생겨서 효과적이지 않다. 음식물 보호에 그 이야기가 나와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냉난방기구 효율적 사용하기를 한번 살펴볼게요. 냉난방. 자, 여름철에 여러분들이 하나를 계절을 선택해 가지고 하는 거니까 뭐 겨울철에, 여름철에 선풍기를 에어컨 대신에 이걸 사용하지 않고 뭐 선풍기를 튼다든지, 그렇죠? 뭐 여러 가지가 있을 거 아니야. 등등등 여러분들이 계절을 이용해서 한번 에너지를 절약하는 방법들을 살펴보도록 하고요.
요 효과적인 내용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냉난방기구를 효율적으로 사용하려면 열의 이동과 단열을 동시에 고려해야 해.
자, 여러분들은 에어컨만 틀면 시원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더러 있겠지만 이 창문의 틈으로 다 뜨거운 온기가 막 들어와 버리고 냉기가 다 빠져나가면 여름철에 시원하지 않고요. 겨울철에는 따뜻한 히터의 바람이 가둬놔야 되는 효과가 있어야 되는데 실내에 가둬놔야 되는데 이미 창문이 열려있으면 다 빠져나가 버리겠죠. 온기가 빠져나가면 결국은 따뜻해지지 않는다. 그런 면에서 여러 가지 면에서 이 냉난방기를 트는 게 먼저가 아니라 주변의 환경 정리를 하는 게 먼저다. 그죠? 이렇게 생각해 보실 수 있습니다. 냄비의 손잡이가 대부분 금속이 아니고 플라스틱은 열 전달을 잘 못하게 하는 거야. 그 이유죠. 플라스틱이 금속보다 전도가 잘 안 된다. 이렇게 하면 돼요. 난로 옆에 있을 때 난로를 향한 쪽이 따뜻해지는 것을 열의 물질의 도움 없이 직접 전달되는 복사의 방법이라고 선생님이 얘기했어요. 전도가 요 내용에 들어가면 되겠죠. 자, 회전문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야. 우리가 보통 문을 딱 열면 냉기나 온기가 왔다 갔다 이동해버리니까 이 회전문을 열면은 요 사이에 공기를 가둬놓는 거죠. 결국은 자유롭게 쉽게 드나들지 못하도록 이렇게 한 거예요. 우리가 그 내용을 정리해 볼 필요가 있겠군요. 자, 정리 한번 가볼까요? 여기는 어떻게 했는지 바로 그 얘기가 여기 나와 있습니다. 자, 여름이나 겨울 건물 안팎의 온도차가 크겠죠. 온도차가 있어요. 사람이 출입할 때마다 여름에는 실외의 더운 공기가 빠르게 들어오고 겨울에는 실내의 더운 공기가 빠르게 나가버려. 그러면 여름에는 덥고 겨울에는 춥고 그러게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건물 내부와 외부에 차단된 상태에서 사람들이 드나들 수 있는 회전문, 이거 설치하면 참 좋겠다. 실내의 공기 이동을 느리게 해서 대류로 인한 열의 이 이동을 좀 줄여볼 수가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설명할 수가 있는 내용이죠. 자, 그렇다면 이제 중단원 점검까지 뒤로 해서 여러분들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고, 오늘은 지금 현재 여기까지 해서 정리를 해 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